Dzogchen 탄트라는 닝마파라고 있어. 티벳 닝마파 파드마 삼바 계통이거든요. 닝마파 계통에서 거기는 이제 핵심 수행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밀교죠. 그러니까 닝마파도 밀교잖아요. 밀교 수행 핵심 세 가지 수행법이 있어요. 대부분 다 비슷해요. 제일 처음에는 Mahayoga가 있어요. 마하. 크다. Mahayoga. 그 다음에 Anuyoga가 있어요. Anuyoga. Anuyoga. 그 다음에 Attiyoga가 있어요. 이 세 가지 개념을 먼저 잘 알아야 돼. 여러분 밀교 수행하는 사람들은 마하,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아누, 그 다음에 아띠. 이 세 가지가 다 돼야 되니까. 아누요가, 제일 처음 Mahayoga는 뭐냐면 생기차제수행을 말해요. 관상하는 거죠. 관상. 진언. 응? 진언. 뭐, 신구의를 말해, 신구의. 아까 그 이제 파드마 삼바 수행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새끼 짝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파드마 삼바. 그 다음 약사에는 이렇게 약사. 이렇게 약사. 이거 나중에 사진 찍어갖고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주도록 할게요. 아까 이걸 하면서 이제 약사에는 진에는 수인이 들어가야 돼, 반드시. 파드마 삼바 진언을 이렇게 하고, 금강살타 부처 진언은 이렇게 금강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무릎 올리고, 이렇게 하고, 수인이 있어야 돼. 신구의가 돼야 되니까. 환상. 이게 지금 마하요가예요. 마하. 생기차제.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누요가는 원만차제를 말해요. 원만. 기맹명점. 하단전에 축기 불을 일으키고 이런 거 있잖아요. 자맥, 공맥, 또는 보백호, 정광명호, 막 뜸모수행, 몸 수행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아누요가라고 해요. 그러면 한 가지가 또 빠진 게 있죠. 뭘까? 마음. 마음 수련하는 거. 그게 아띠요가라고 그래. 그게 뭐냐면 아띠라는 뜻은 그게 티베트로 말하면 족첸이라고, 족첸. 마음 수련법. 아니 크다! 막 이런 뜻이야. 아니, 크다. 완벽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마음 수행 왕이다. 이건 모든 우주를 구할 수 있는 마음 수행법이다. 이런 뜻이죠. 크다는 뜻이에요. 자부심이 엄청나게 세요. 족첸 이게 최고의 수행법이다. 막 이렇게 지금 강조를 한다고 그쪽 부분에서는. 근데 이게 마음 우리나라 선종하고 비슷해. 그렇죠? 선종. 한국에는 선종이 있고 거기는 아띠요가가 있어요. 족첸. 마음 수행법이라고. 근데 우리나라 선종은 내가 봤을 때 본성이 뭔지 모르고 수행하는 거야. 본성 찾겠다고 하는데 본성이 뭔지 모르고 지금 하고 있다. 본성과 합일이 되는 것이 족첸 수행이에요. 본성과 합일.
그 본성이 뭐냐면, 본성은 빛이라고, 빛. 본성에 대해서 개념을 확실히 정립하세요. 인피니트 라이트라고, 인피니트. 무한한 빛. 인피니트 블리스. 무한한 축복, 가피. 이 두 가지가 본성이에요. 무한한 빛, 무한한 가피. 이게 본성이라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본성이 무한한 빛이고 무한한 가피라는 걸 일단 알아야 돼요. 이 경계에 도달해야 여러분들이 본성을 찾는 거예요. 빛만 가지고도 안 돼. 빛이다. 가피, 무한한 축복이 일어나야 돼. 블리스가 일어나야 돼. 환희가 일어나야 된다고. 여러분 뜸모 하게 되면 그렇게 돼요. 바로 이 경지에 도달하는 거예요. 뜸모를 하게 되면. 뭐 거치면 환희가 일어나니까. 이걸 한번 여러분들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지금 아, 이게 본성을 못 찾는 거예요. 몸수행을 통해서 얼마든지 여러분 본성을 찾을 수 있다고. 무한한 빛의 영역과 무한한 가피, 희열, 이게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합의를 하는가? 본성과 합의를 하라고 했잖아요. 나는 그러니까 무한한 빛이라, 무한한 빛, 무한한 가피. 본성은. 그럼 본성에 머무르라는 걸 강조해. 그게 사영역이라고 해요. 사영역. 여러분들은 현재에 머물러라, 과거에 머물러라, 미래에 머물러라 이렇게만 배웠죠? 지금은 어떻게 현재만 머물러라 그래. 현재. 현재는 없는 거예요. 금강경에 나와 있잖아요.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근데 무슨 현재 머물러? 현재 어디가 있어? 현재 생각했는데 지나가 버리면 과거가 되어버리고 미래가 오질 않았는데 아직. 영원히. 현재에 머물 말란 말이에요. 그 어디에 머물러야 돼? 본성에 머물러. 제4지역. 빛에, 축복에 머무르라면 축복에. 이 개념이 아주 중요해. 이걸 제대로 하면 번뇌가 싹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현재 생각하면 괴로움 뿐이지, 뭐 과거도 떠오르고 미래 걱정하고 하는 일에 뭐 이렇게 전념한다 하더라도, 어? 이게 어디 갑니까 여러분들? 과거 고통과 미래의 그 불안이. 그 현재 머물 수 없는 거야. 뭐 여러분 수행 안 돼. 그 불교 이론이 아니에요. 그거는. 현재 머물러라는 것은 불교 이론이 아니라. 금강경에 나와 있잖아 지금. 현재심 불가득이라고. 그 일부 그 어떤 그 수행자가 아, 현재에 머물러라 이 책을 하나 써놓으니까 그 불교하는 사람들이 막 추종을 하는 거야. 일부 의식 성장에는 조금 도움을 될 수 있어요. 현재라도 머무르면. 그런데 티벳 근본 부처님 가르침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부처님 가르침이 없어요. 현재 머무르라는 얘기가. 금강경에 나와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그럼 어디 머물러야 돼?
여기에 머무르라. 사지역. 사지역에 머무르란 말이야. 항상 빛과 축복에 머무르라는 거지. 내가 빛이다. 축복이다. 그 마음의 상태를 뜸을 일으켜가지고 그 마음을 일으키란 말이에요. 거기에 머무르란 말이지. 거기에 머물러서 일을 하란 말이지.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너 화나게 한 사람이 딱 생겼다. 그럼 어떻게 돼?
안 되지.
합의를 해버려요. 본성과. 본성 합의를 시켜버려요. 그 말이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무한한 바다다 생각해요. 무한한 바다. 빛의 바다. 바다에 있는데 눈이 한 방울 하나 딱 떨어지면 어떻게 돼? 눈. 빗물 하나 뚝 떨어지면 어떻게 돼? 흔적이 나옵니까? 흔적이 없어져 버리죠. 그렇게 하라. 그게 합일이에요. 여러분 본성과 합의를 하면은 모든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린 거예요. 번뇌 누가 뭐 욕설을 하든 그것도 하나의 눈에 불과해. 본성 합의를 해버려. 그럼 어떻게 돼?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번뇌가 그냥 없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좀 깨달아야 되는데 이게 합일이에요. 분노와 합일, 뭐 갈등과 합일, 모든 게 합일할 수 있잖아요. 본성과. 그러면은 그냥 눈처럼 녹아버리는데 그냥 무슨 번뇌가 일어나. 그래 빨리 본성을 찾으라는 것이고 찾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발견만 하면 돼. 확인만 하면 돼, 여러분들이. 아, 나 빛이다. 축복이다. 그거를 자꾸 생각해가지고 무의식을 바꿔버리란 말이에요, 지금. 나는 붙다다 자꾸 해가지고 바꾸라겠잖아요. 수행이라는 것은 무의식을 바꾸는 것이 수행이에요. 얻으려고 한 것이 수행이 아니고. 이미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인정만 하면 돼. 그렇잖아요. 여러분 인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인정을 안 하니까 왜 망신과 업장에서 인정 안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꾸 반복해가지고 뇌를 그냥 바꿔버리란 말이에요. 시냅스 구조를 바꿔버려요. 그럼 절대 번뇌로부터 여러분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그 순간부터. 그게 얼마나 걸린다고? 빠르면 20일 정도? 100일이면 누구든지 다 바꿀 수 있어요. 한두 번에 된 사람도 있어. 한두 번에 바뀐 사람도 있어. 근데 부처님 계실 때는 부처님께서 한 말씀 하시면 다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견성자들이 막 1250명이 나타난 거예요. 부처님은 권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생들이 부처님 말씀에는 무조건 믿었잖아. 그러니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 진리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으면은 믿을수록 빨리 바뀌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안 믿으려고 그래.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
거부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업장 때문에, 에고 때문에. 아, 이거 믿게 되면 내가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손해보는 거 아닌가? 자꾸 이런 망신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그리고 일반 견성한 사람들은, 티베트 사람들은 미친 지혜라고 그래요. 그걸. Crazy <laughs> wisdom. 이걸 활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거리낌 없이 해. 그걸 실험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실험하기 위해서. 뭐 살, 피도 먹어버려요. 살점도 떼어먹고. 어? 실험하기 위해서. 마음이 진짜 됐는가 안 됐는가. 똥도 먹고, 막 오줌도 먹고. 그게 미친 지혜. 실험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었거든. 그래도 그 된 사람도 아무렇지 않게 먹어. 분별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빛이니까. 이거야말로 최상의 가르침이지 않느냐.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면. 이해가 됩니까? 견성했나요? 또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 받아들이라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이게 족친이에요.